눈가 주변에 자꾸 하얀 알맹이가 보이신다고요? 안 예쁘죠? 가렵지도 않고요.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남들이 자꾸 쳐다보는 것 같아요. 이것을 비립종이라고 하죠. 비립종은 한관종과 달리 예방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비립종의 원인, 그리고 예방방법, 관리방법, 그리고 치료방법까지 다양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피부 박사 핑피박 인사드립니다. 네, 의료미용과 대학 교수 맞고요. 피부와 관련된 다양한 저술 활동도 맞습니다. 비립종이 만들어지는 다양한 원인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한관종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자, 혹시 한관종 안 보신 분이 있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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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시면은요, 제가 한관종에 대해서 카드로 걸어 놓을게요. 그 내용도 한번 보시고요. 바로 그 한관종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결론은 눈가 주변에는 땀샘, 즉 한선이 발달되지 않아서 땀이 덜 나온다라고 얘기했었죠. 여기에서 또 비립종이 다시 시작이 됩니다. 땀은 구십구 퍼센트가 수분이고요. 약 일 퍼센트 정도 다양한 무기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거기서 아주 조금, 정말 조금이 인, 우리가 P라고 쓰죠. 바로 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인이라는 성분은 하얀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단단한 결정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의 골격, 즉 뼈와 치아가 하얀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인성분 때문에 단단하고 하얗게 나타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죠. 문제는 땀 성분에 정말 미약한 이 인이라는 성분이 한선을 통해 나오다가 이것이 각질층에 걸리고 그것들이 자꾸 단위가 커지면서 하얗게 눈밑 알맹이들이 보이는 그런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인성분이 각질층에서 걸리면서 이렇게 뭉치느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홍수가 났습니다. 그러면 강에 물이 콸콸콸콸콸 넘치고 상당히 빠른 속도로 흘러가죠. 그때 아마 홍수가 덮친 지역에 뭐 가구랄지 쓰레기랄지 심지어는 가축들, 뭐 자동차, 자전거 다 떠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땀샘이 발달되어 있는 부위는요, 땀이 열심히 솟구치기 때문에 바로 무기질 중에 인이라는 하얀 알갱이가 각질에 잡히지 않고 그대로 배출되어 나가겠죠. 반면에 홍수가 잠잠해져서 물의 유속이 느려지면은요, 흘러가던 아까 얘기했던 자동차, 자전거, 가구, 쓰레기들은 어떻습니까? 강바닥으로 가라앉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역시 땀샘에서 땀이 느리게 흘러가다 보니까 이것들이 각질을 지나가면서 각질층 사이에 끼어버리게 되는, 그리고 하나 낀 것이 주변에 또 끼고 또 끼고 또 끼면서 그 알맹이들이 상당히 하얗게 그리고 커다랗게 또한 각질층에 끼어 있기 때문에 흰색으로 보이는 것, 이걸 우리는 바로 비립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가끔 이 비립종을요, 한관종이라는 것, 그 다음에 여드름 중에서도요, 염증이 일어나지 않는 좁쌀 여드름, 좀 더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라고 영어로 써있다 보니까 화이트헤드와 그리고 비립종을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제가 이 부위에다가 자 올려드릴게요. 화이트헤드, 여드름에서 화이트헤드, 다시 말해 좁쌀 여드름이 무엇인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여러분들이 또 시간 되실 때 비교해 보시도록 하고요. 지금 보시는 상황에서는 없을 수도 있어요. 추후에 몇 주 후에 제가 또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가 피부에 주로 비립종이라는 것이 많이 생기는 첫 번째 이유 무엇이라고 얘기했습니까? 땀샘이 발달이 잘 안 돼서 땀이 늦게 흐르다 보니까 바로 인이라는 하얀 알맹이가 눈가에 그대로 잡힌다고 얘기했었죠. 거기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의 각질이 두꺼울수록 땀이 나가다 보면 아무래도 저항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눈 나쁘신 분들은 어때요? 눈을 막 이렇게 비벼요. 비비다 보면은 눈 피부가 자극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각질이 아주 미세하게 두꺼워집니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아이 메이크업 해놓으신 다음에 이 포인트 메이크업 지우실 때 우리 어떻게 지워야 돼요? 화장솜을 적셔서 올려놓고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된 다음에 자극을 주지 말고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 리무버 사용하지 않고 일반 클렌징으로 어때요? 막 비벼요. 막 이렇게 비비거든요. 그럼 눈가 피부가 자극을 받다 보니까 또 보호하기 위해서 각질이 탈락 안 되면서 눈가 부분에 각질이 좀이라도 더 두꺼워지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땀들이 나가는 속도는 더 느려질 수밖에 없겠고, 결국 땀 속에 있는 아주 미량의 인이 자꾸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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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워지면서 이것들이 뭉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눈 비비는 원인들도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것 꼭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비립종의 원인이 두 가지가 나왔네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우리가 예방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첫 번째, 땀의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 가능하다? 불가. 두 번째, 땀에서 흘러나오는 인이라는 하얀 성분을 없애준다. 가능하다? 불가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눈가에 각질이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 이건 우리가 하나의 습관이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눈이 피로하다고 절대 비비지 마세요. 자꾸 비비다 보면 눈 피부가 얇다 보니까 또 뼈에 붙어있지 않다 보니까 얘네들은 어떻습니까? 접히면서 주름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비립종이라는 하얀 알맹이가 잡힐 수 있다라는 얘기죠. 특히 여러분들이 메이크업을 지우실 때, 바로 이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우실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 화장솜에 잘 묻혀서 올려놓으시고요. 일 분 정도, 또 짧으면 삼십 분 정도라도 여러분들 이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가 포인트 메이크업에 적셔질 시간을 기다렸다가 저자극으로 제거하시는 노력이 필요하지, 이걸 막 문지르다 보면은요, 그만큼 각질이 두꺼워지면서 비립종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다는 점, 그 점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참, 비립종에 대한 잘못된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저는 비비니깐요, 비립종이 세 개가 있었는데 비비고 나서 하나가 떨어졌던데요. 그럼 비비는 게 더 좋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막 비벼서 어쩌다가 하나 떨어지는 대신 오히려 열 개 더 새로 생길 수 있다는 점, 그 점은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비립종이 바로 미생물로 감염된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는 않고요. 보통 감염이라는 표현을 쓰려면 우리가 미생물과 관련되는데 비립종은 미생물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인결정체, 하얀 알맹이이기 때문에 내가 눈을 비볐더라면 어딘가 먼저 인결정체가 만들어지는 비립종이 생기고, 주변도 결국 내가 요렇게 이 부분만 이렇게 문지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좀 넓게 문질렀을 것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먼저 생기고 나중에 시간이 좀 경과되면서 약간 나중에 산발적으로 뒤늦게 생기는 개념이어서 하나가 생기면 몇 개가 더 생긴다라는 그 개념을 퍼진다, 감염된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내용입니다. 또한 아이크림을 바르면은요, 바로 그 한선이 막혀서 오히려 비립종이 더 많이 생긴다라는 얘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화장품은요 유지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크림 정도로 피부에 한선이 막혀서 비립종이 발생한다, 이것 또한 무조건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정말 비립종 있는 분들에게 너 눈가 많이 비비지 않니? 어떻게든지 그러면 비빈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가 비비는 행동을 자제함으로써 새로이 비립종 올라오는 건 우리가 예방해 줄 수 있겠죠. 그런데 이미 발생한 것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생각도 우리가 해볼 필요성이 있을 겁니다. 비립종 치료법은요, 대표적인 것이 점을 빼는 씨오투 레이저, 다시 말해 탄산가스 레이저로 지져 없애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죠. 비립종이 한 다섯 개 정도 있다라고 얘기하면 다섯 군데만 점처럼 깊지도 않기 때문에 살짝살짝 제거해주면 되겠죠. 다만 이때 문제가 레이저를 할 때 피부 표면 국소마취가 깰 때쯤이 되면은요, 그 부위, 특히 눈가가 상당히 민감한 부위다 보니까 많이 화끈화끈거리면서 좀 아픈 것을 느낄 수도 있겠고요. 이후에 살짝 검정 가피, 즉 피딱지 같은 것들이 생기는 기간, 그 일주일 정도는 미용상으로 조금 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고요. 이것이 떨어진 다음에 깨끗하면 괜찮은데, 만약에 피부가 좀 까만 사람이거나 또는 자외선이 강한 계절이라면 그 레이저했던 부위에 색소 침착이 잡티처럼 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비립종에 대해서 레이저를 하시게 되면은요, 여러분들이 자외선 약한 시즌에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고요. 피부색이 하얀 사람이라면 조금 색소 침착에 대한 가능성이 낮지만 까만 분이라면 색소 침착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더 미백 관리에 주의해 주셔야 된다는 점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추출을 하냐면은요, 비립종이라는 것은 상당히 상층에 있는 각질층 부위에 있다 보니까 하얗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니들을 이용해서 이것을 조심스럽게 뽑아주는 그런 관리 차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진행한 결과 사진을 보시면은요, 눈 바로 앞에 비립종이 있고요. 그 비립종을 니들로 뽑아줬고, 그래서 그 하얀 알맹이 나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시죠. 하루나 이틀 정도가 지나면은요, 금방 피부가 재생이 되기 때문에 어떤 딱지가 생긴다든지 색소 침착이 된다든지 그런 위험 부담은 없습니다. 다만 절대 주의하셔야 돼요. 눈가 피부가 신경이나 혈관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냥 아무렇게나 추출을 하다 보면 매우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에게 추출을 의뢰를 하셔야 된다는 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마침 저희 장남 눈에 비립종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비립종 추출하는 장면 잠깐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나요? 정말 도움 되셨다면 피부 그리고 화장품에 대한 영상은 이쪽, 저 핑피박의 새로운 영상 구독은 이쪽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누른 후 옆에 종 모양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매주 목요일 저녁 열 시 사십오 분에 항상 새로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알림으로 전달될 겁니다. 지금까지 핑크 피부 박사 핑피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